나를 지켜줄 거야.
나왔네.
아껴왔던
시리야.
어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커뮤니케이션실 케이트입니다.
친구입니다.
사이먼입니다.
어들입니다.
<laughs> 저희 오늘은 수소차 타고 수소충전소 가서 수소 충전해볼 거예요.
오늘은 네.
야.
네.
그것도 네, 달라.
다르네요.
응. 그리고 이런 그림이랑 그죠?
뭔가 네.
근데 저기가 저거를 잘 만드는 게 기술이래요.
이렇게 있습니다. 배터리, 수소탱크, 연료전지, 모터 이렇게 있어요.
출발.
가자.
Go go go.
우리가 지금 주행하는 것만으로도 환경을 살리고 있는 건가요?
어,
친환경적인 삶을 살고 있는 거죠.
그런 이제 그렇죠.
완전 우리 넷이서. 근데 보면 지금 일반 차들은 앞에 보면 뒤에 구멍 두 개가 나오잖아요.
네. 네.
이 차에 지금 뒤에 나가는 구멍 있었어?
어?
없었어.
소름.
그러니까 아예 나오는 게 없는 건 거야.
이 시간에 드라이브 하니까 되게 좋다. 낮에 한강 보면서.
실제로 개인들이 사는 수소차가 몇 대나 있는지 궁금해. 서울에서 몇 개 둘러봤는데.
검색?
시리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좋네.
난 오케이 구글. 난 오케이 구글 해야겠다.
어이. <laughs> 시리야.
이게 셋.
해볼게. 먼저 해볼까?
서울에 수소차가 몇 대 있어?
요청과 일치하는 장소를 찾을 수 없습니다.
남자네.
서울에 수소차가 몇 대나 있어?
얘는.
얘는 그런 거 없을까?
기사 검색을 해줘. 그냥 그래서 저 1만 4천 대 시대래.
오.
보급은 얼마나 된 거야, 그러면?
보급을 어떻게 받아요, 근데? 받고 싶다. <laughs>
고마워.
별 말씀을요.
고마워.
내 기억에 이게 8천 정도 하고 3천 정도 보조금 나오는 것 같아.
나 고마워했더니 오케이 구글이 배시시하게 웃었어. 이미 설명이 없으니까.
나왔네.
야, 우리 좀 안다? 야, 우리 좀 안다?
SS 시절이어가지고.
아이, 아까 표정 다녔구만. 보인다, 보인다. 여기다. 그 사보 3호로 표지에서 수소 충전소가 보입니다.
<laughs> 해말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들어, 여기 네.
우와, 사진으로 본 거랑 똑같아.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우와, 근데 여기 오니까 수소차 다 되게 많아요.
친구들이 모여 있어요.
친구들 동호회 왔어.
수소 친구들.
넥쏘 동호회 왔다 지금.
저희 이제 양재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요.
약간 좀
<laughs> 야.
사람이 많아서 대기 시간이 길었어요.
얼마나 걸렸죠?
지금 아까 11시 반에 도착해서 12시 반이 넘었으니까 1시간.
1시간 10분 정도
친환경적인 <laughs> 삶을 살기가 쉽지 않네요.
이게 지금 워낙 많이 밀려있다 보니까 차 한 대당 거의 15분 정도 지금 걸리는 거.
네.
그래서 이제 수소 충전소를 확대해야 된다.
그러네요. 그게 오늘의 주제네.
서울시에서, 아니 국가적으로다가 지금 계속 만들려고 하고 있잖아요.
계획이 어떻게 되죠?
여기저기다.
2022년까지 서울에 한 11곳 정도. 현재는 전국에 15곳 있다고 합니다.
돈 안 받나?
왜 공짜예요?
이거
공짜인가요?
수소차 공짜입니다.
공짜예요?
대박이네요.
앞으로도 공짜는 아니잖아요.
서울에 있는 수소 충전소 다 공짜라고 합니다.
이제 갑니다.
차가워.
<laughs> 차가워.
차가워요? 뭐 일부러 차가운 거예요?
차가워.
원래 차가운 거예요?
마이너스 33도로 들어가고.
우와, 진짜 차가워.
차가워요.
정말 차가워서
만져봐요.
만져봐도 돼요?
그래. 진짜 차가워.
어, 진짜네?
야, 여기 얼음이 약간 얼었는데? 아닌가? 오, 진짜 얼음이다. 진짜야.
진짜 얼음이 있네요.
진짜 차가워. 버스나 용기 충전 같은 거를 이걸로 하고 700반은 이제 최근에 더 빨리 들어가는 거.
네.
자동차들 뭐 이런 거.
네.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지금 700바로 넣고 있나요?
완충할 수 있습니다. 700.
지금 완충을 목표로 충전소에 오니까 일단 휘발유 냄새가 안 나서 좋고요. 충전하는 방식도 되게 수월합니다.
서울 시내 상암하고 양재밖에 없다는 점, 시간을 좀 많이 잡고 오셔야 될 것 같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것도 네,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일반 자동차 정도인 것 같아요.
무서워! 무서워! <laughs> 야!
짠! <laughs>
<laughs>